이제 너 먹어.
그냥 먹어.
그만 갖고 오고.
먹어, 그냥.
아, 찍어가면서 나지야?
먹고 있어. 응.
너무 맛있어.
먹고 있어. 먹고 있어.
만나지?
응.
여러 가지 엄마가 넣었어 그냥.
너무 맛있어.
맛있어.
거시기 부추도 넣었지, 양파도 갈아 넣었지, 또 고추도 여러 가지 세 가지 넣었어 그냥.
너 물 한 병 다 먹었어.
내가 했지만 참말로 간도 딱 맞고 맛있구만.
아, 너무 뜨겁다. 아까 식은 거 내가 먹었어.
응, 식으면 식으면 식에 먹어.
뱉고 주려고. 근데 아까 내가 그거 마지막에 왜 먹었어?
이게 왜 그놈을 먹었어?
그래서 그냥
식으면 줘. 이렇게 맛나요. 여름에는 이렇게 밥 먹기 싫으면 이렇게 부쳐서 먹으면 맛있어요.
나가. 윤재 일 학년, 박은빈 육 학년, 하을 일 학년, 양재철 이 학년. 이번엔 이름표 떼기가 아니잖아.
카메라가 아들 하나는 어디 갔냐고 물어본다.
강태계 카메라가 아들 하나 어디 갔냐 물어본대.
어? 부침개 부치고 있지.
엄마가 엄마 그랬어. <laughs>
카메라가 아들 하나는 어디 갔냐고 물어.
부침개 부치고 있지. 왜 안 먹어?
지금 붙은 게
갖고 와서 같이 좀 먹어.
응? 아니, 나 먹고 있다니까?
내가 아까 식었던 거 백구를 좀 줬었는데 지금 뜨거운 거 줄란 게 지금 식히고 있는 거야.
부쳐서?
어, 식었다.
자, 먹어 이제.
몰라. 그렇지. 뭐 이렇게 말해더라고.
맛있게.
내가 처음으로 물러 소리 했거든?
이렇게.
뒤로 가라는 소리 물러. 그랬더니 지 손 두 개가 돌았다가 먹을 때 다 나가.
맛있게도 무쳐. 그리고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부쳐 맛나.
김치가 땡긴다.
골고루 뭐야. 호박 줘서 참말로 여기 살 이사 가기 전에도 두 개, 두 번이나 떠다 줘서 먹었는데 또 그 아줌마에다가 인기하고는 또 너무
몰라. 이거 고추야, 고추.
그 아줌마에다 인기하고 갔어.
뭐, 뭐, 누가 잠깐 그래.
아, 그 뜯었잖아 왜?
아니, 그게 등에 뭐, 가, 물음표를. 육 학년 일 반?
이 형님.
이제 너도 좀 덜더라.
먹고 있다니까, 나? 먹고 있어.
일단 그만 갖고 와.
우리 다 먹었는데. 다 먹었다, 그만.
다 먹었냐 이제?
아니, 한 장 남았어.
어, 그러면 그놈 붙여서 너 먹어 이제.
다 먹었어?
어, 참말로 맛있, 맛있지?
먹어.
응, 좀 식으면 성한 볼게다.
어. 제대로, 간이 제대로 배었구만.
응, 그렇게 반죽 해놨다가 한 게 좋네.
음, 맛있네.
더 보드랍구만? 더 보드라. 그렇게 반죽해서 냉장고에다 넣어놨다가 한 게.
방송 오 학년 때. 고좀 맞췄어, 방수가. 여자한테.
제일 높아? 학년이? 육 학년도 있는데?
어, 육 학년 없어. 다 오 학년까지밖에 없었단 게.
아까면서 육 학년 있었어.
누구? 한 명도 없었는데.
육 학년 있었단 게.
육 학년 김종국 혼자.
그래, 육 학년 있었어. 나는 본 것이나 말할까 안 보면 말 안 해.
아, 내가 볼 때 없었거든.
아까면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까지 일 학년?
그래갖고 전섬 일 학년 돼버렸어. 응, 일 학년으로.
그럼 종국이가 제일 높구만. 제일 어른이구만. 먹기도 돼야. 아이고, 먹기도 돼야. 엄마 그거 장난 아니라고.
안 먹어 이제?
응, 이제 많이 먹었어.
먹었어? 코를 찍어줘야겠다 그럼.
먹기도 힘들어서 더, 더, 더. 어떤 놈은 제일로 만난 것 같으네.
코를 찍을게.
아이고, 종국이 너, 너도 뜯겠다. 이 잘했다. 이 잘했어, 이 종국이도. 어떻게 종국이도 뜯기냐? 이
오 학년 내려가 버리네 갖고.
종국이도 뜯겠어. 여기 이제 이놈 너 먹어. 저 천천히 먹어.
손 빼.
응.
손 빼. 그렇지. <laughs> 뭐 문턱에다 손 올려. 손도 빼. 그랬더니 손 빼고 있어. 문턱에. 여기다 올려. 빼야지 손.
아, 깜짝이야. 또 가심이 덜컥 있구만 그래. 비쩍비쩍 그걸래.
뭐라 하면 이렇게 아양 떠는 게. 그렇지, 잘했어. 문턱에다가 손 올려놓고 손 빼. 그랬더니 손까지 뺐어.
음, 잘했어.
<laughs> 육 학년 삼, 세 명, 일 학년, 오 학년 한 명, 일 학년 두 명, 이 학년 두 명, 삼 학년은 한 명도 없고.
아빠가 이거 끝났다. 깜짝이야 틀은 게 저고 있어. 육 대 영으로 저고 있어.
근데 또 자?
아, 맛있게도 무치네. 이제 앉아서 먹어도
응. 이거 봐.
에이, 욕받네.
옷손으로 어머, 칠수도 저버려서
정말로 맛있게도 무쳤어.
응. 나는 이 겉에만 먹어.
바삭?
바삭바삭 맛있거든.
바삭?
겉에가 겉에가 맛있어.
음, 음, 바삭.
달아. 근데 런닝맨 볼까?
어?
런닝맨.
아니, 난, 난, 난 안 본 게 보고 싶은 거 봐.
근데 런닝맨 진짜 오늘 재미없지?
근데 이제 그거 얼마 아니면 끝난 게 그거 보고 이거 그런 게 이제 이해, 이해인 게.
그래?
지고 있네.
응.
이 대 영으로 치고 있어.
이제 이해인 게 아직 멀었은 게 하려면. 런닝맨 이제 곧, 런닝맨 곧 끝나 이제.
옷 색깔이 다 똑같다?
음,
약간 뜨거운데.
더웠어.
어. 서랍에서 붙여서 거기서 쉬려면 못
에이, 거긴 더 덥지. 응, 거기서는 아니야. 죽어, 거기서 하면.
아니, 아니 저녁에
아유, 습해, 여름에는.
올라가도 무디어.
더워서가 아니라 습해서 그래, 습해서.
올라가도 무디어.
습기가 있어서.
더워서.
광수 거짓말했어. 사 학년인데 이 학년이라고. <laughs> 너 이거 광수 사 학년인데.
지가 몇 학년인지도 모르는가 뭐.
아니 거짓말했다는 게 원래 저기 배신 저기잖아.
호박 된장 지져 먹으려고 조금 냉했어 이렇게.
어.
꼭지 있는 데로. 그 양반 보고 따다 먹으라고 했대야. 그따고 그러더라.
뭐야? 뭔 대박이야.
그래서 내가 서랍에 있다가 가질러 내려가려고 한 게로
광수 첫째벌이 뭔, 저, 뭔지 알지? 내 것도 판.
성악이다 맡긴다고 성악 대문앞에 이런 게로.
네 명은 벌칙 메뚜기랑. 응? 이제 끝나.
이제, 이제 야구 좀 이제 끝났네. 하고 그런가벼. 네. 거시 시아자가 일이 집 고치갖고 이사 온다고 한대야. 이사 간 양반 시아자가.
하는 깨끗.
아무네.
얘도 깨끗. 메뚜기하고 둘이.
응. 어리 그만해. <laughs> 이거 저게 뭐야?
소민이하고 메뚜기.
아 누구냐 이 여자는.
정소민. 유재석.
벌 받았구만.
응.
아이고 호랭이 나가네. 아이고. 음, 웃긴다.
다음 주 예고.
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손 사람끼리 이렇게 그러냐.
다음 뭐야 형사 궤도.
어떻게 똑같이 쓴 사람끼리 그렇게 또.